하나님은 하늘과 땅과 모든 것을 만드신 후 특별한 곳을 준비하셨어요. 그곳은 아름다운 정원으로 이름은 에덴 동산이었어요. 하나님은 에덴 동산 한가운데 강을 흐르게 하셨어요. 그리고 크고 작은 나무들이 무성하게 자라도록 하셨어요. 나무들에는 맛있는 열매가 주렁주렁 열렸어요. 그 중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었어요. 하나님은 흙으로 사람을 빚으셨어요. 그리고 그의 코에 생명의 숨을 불어넣으셨어요. 그러자 사람이 살아 숨쉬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은 그 사람을 아담이라고 부르셨어요. 하나님은 아담을 에덴 동산에 살게 하셨어요. 그리고 아담에게 정원을 가꾸고 돌보는 일을 맡기셨어요. 하나님은 아담에게 말씀하셨어요.
정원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마음껏 먹어도 돼. 하지만 저기 한가운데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으면 안 돼. 그 열매를 먹으면 반드시 죽게 될 거야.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을 보시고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혼자 있는 건 좋지 않아. 그를 도울 친구를 만들어 줘야겠어.
그래서 하나님은 동물들을 만들어 아담에게 데려오셨어요. 아담은 하나하나 이름을 지어 주었어요.
너는 다람쥐. 너는 코끼리. 너는 사자.
하지만 아담과 함께할 친구로는 적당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의 갈비뼈 하나를 빼내어 여자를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여자를 아담에게 데려오셨어요. 아담은 기뻐하며 말했어요.
우와, 드디어 내 짝이 생겼어. 나와 똑같은 뼈와 살이야. 여자의 이름을 하와로 하겠어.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축복하시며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서로 사랑하고 함께 정원을 돌보며 살아가거라.
아담과 하와는 부끄러움을 모르고 행복하게 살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뱀이 하와를 찾아와 말을 걸었어요.
이봐, 저기 있는 선악과를 보면 참 맛있어 보이지 않아.
하와가 대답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저 열매는 먹지 말라고 하셨어.
뱀이 웃으며 말했어요.
정말로? 사실 그걸 먹으면 너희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하와는 선악과를 바라보며 고민했어요. 결국 하와는 열매를 따서 한 입 베어 물었어요. 그리고 아담에게도 건네주었어요. 아담도 그 열매를 먹었어요. 그러자 두 사람의 눈이 열렸어요. 자신들이 벌거벗었다는 것을 깨닫고 나무짚으로 몸을 가렸어요. 저녁이 되자 하나님이 동산을 거니셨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피해 숨어버렸어요. 하나님이 부드럽게 물으셨어요.
아담아, 어디 있니?
아담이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제가 벗었기 때문에 두려워서 숨었어요.
하나님이 다시 물으셨어요.
네가 벗었다는 걸 누가 알려줬니? 혹시 내가 먹지 말라고 한 나무 열매를 먹었니?
아담이 어색하게 변명했어요.
하와가 저에게 주어서 먹었어요.
하나님이 하와에게 물으셨어요.
너는 왜 그렇게 했니?
하와가 대답했어요.
뱀이 저를 속였어요. 그래서 먹었어요.
하나님은 뱀에게 말씀하셨어요.
네가 이런 일을 했으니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리고 하와와 아담에게도 벌을 내리셨어요.
너희는 이제 힘들게 일하며 땅에서 먹을 것을 구해야 할 것이다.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이제 에덴 동산을 떠나야 한다.
아담과 하와는 아쉬운 마음으로 동산을 떠났어요. 이제 그들은 새로운 곳에서 살아가야 했어요. 오늘 이야기 재밌게 보셨나요? 즐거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